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숟가락 다이아몬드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터키의 톱카프 궁전에 가면 86캐럿이나 되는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오스카 제국이 남긴 보물 중의 보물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것 구경하려고 줄을 서서 찾아다닙니다. 다이아몬드인데, 86캐럿의 다이아몬드인데 그 이름은 아주 값싼 이름을 붙였습니다. 숟가락 다이아몬드. 배경은 이런 것입니다. 어부가 강에서 고기를 잡던 한 어부가 강가에서 유독 반짝거리는 돌 하나를 얻게 됩니다. 그 돌을 주워들고 주머니에 넣고는 만작거리다가 집으로 가는 길에 혹시나 해서 보석상에 들르죠. 보석상 주인이 말합니다. 이거 역시 하찮게 여기고 보석상 주인이 그냥 가져갈 테면 가져가고 여기까지 왔으니 발품 삼아 가져가고 싶다면 나무 숟가락 3개를 가지고 그것을 놓고 가라고 했습니다. 이 어부는 나무 숟가락 3개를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죠. 여러분, 이 돌덩어리가 86캐럿이나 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돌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지, 값비싼 보석인지를 몰라서 나무 숟가락 3개와 바꾼 이 어부처럼 오늘 본문에 살피고 있는 인물은 이 가룟 유다는 온 인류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 모두의 인생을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 보석 되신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린 실수를, 어두움의 무지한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 적나라한 사실이 오늘 읽을 본문 우리 마태복음 26장 14절로 17절 말씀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여러분, 은 30이면 당시에 종, 노예의 몸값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룟 유다는 자기가 따라다녔던 스승 예수님을 종의 값을 받고 팔아 넘겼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그 일로 가룟 유다가 얻은 게 뭐가 있습니까? 가룟 유다는 모든 것을 잃습니다. 그가 팔아버린 예수님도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팔므로 손에 쥐게 되었던 은 30도 잃어버립니다. 뿐만이 아니죠. 자기 목숨도 잃어버립니다. 영원한 생명도 잃어버립니다. 그에게 남은 건 오직 죄밖에 없었습니다. 죄밖에 없으니 그의 결과는 죽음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으로 가서 보십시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으니라. 죄밖에 남겨진 것이 없는 가룟 유다의 결과가 이것입니다. 예, 영원한 생명도 잃어버렸죠. 우리 27장 3절 말씀부터 이 가룟 유다가 어떤 정서 속에 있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다. 3절부터 제가 읽습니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예수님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여러분, 여기서 가룟 유다는 자기가 행한 잘못에 대한 아주 심각한 죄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는 지경이 된 것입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7장 3절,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쳤다고 했습니다. 이 4절 말씀을 보면 내가 무죄한 피를 팔았다, 그래서 죄를 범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이 죄 없으신 분이신 것을 잘 아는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은 율법 하나도 어기지 아니하는 의로운 죄 없으신 분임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죄를 범했다고 죄책감에 빠져 자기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자살하는 사람들 중에는 자기가 자기를 용서할 수 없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들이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가룟 유다에게 뭐가 문제입니까? 가룟 유다의 문제는 그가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죄를 용서하시는 구원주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이나 주님과 함께 있었거늘 그와 함께 동고동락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의 행하시는 모든 능력과 사랑의 행위들을 다 살펴 함께 했음에도 예수님이 죄인된 인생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가룟 유다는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가슴 아픈 부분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모든 성도들 그 누구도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주이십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그 죄는 인간의 연약함을 생각하면, 인간의 욕심을 생각하면 이해되는 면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이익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혹은 내 욕심과 욕망 때문에, 어떤 때는 자존심 때문에 예수님을 팔기도 하고 예수님을 외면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가룟 유다가 자기가 지은 죄, 연약하여 범한 그 죄를 내가 붙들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님께 가져갈 것인가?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죄를 내가 붙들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 있는 곳에는 불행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습니다. 근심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 시편 7편 말씀을 가서 좀 보실까요? 11절부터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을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11절에 뭐라 그러죠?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랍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 재판장 되신 그 하나님이 12절에 보면 칼을 가신답니다. 그리고 활을 쏘려고 준비하신답니다. 당기어 예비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죄는 그 결과가 죽음입니다. 이 칼을 가시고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신다. 무슨 말씀입니까? 죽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회개하지 않는 죄 가운데 죄를 붙들고 죄 속에 살아가는 그 인생, 결과는 하나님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연약해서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붙들 것인가? 내가 붙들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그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께 가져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가져가면 어떻게 됩니까? 용서가 되는 거죠. 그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신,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하여 지불하여 주신 주님이시기에 우리가 죄를 가져가면 죄가 용서받고 죄의 형벌에서 자유케 되고, 그래서 우리의 심령은 평안해지고 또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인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된 우리들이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를 내가 붙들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죄가 우리의 영혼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무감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의 종노릇, 죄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의 죄 문제 내가 해결했는데 왜 죄를 네가 붙들고 있으려고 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죄를 붙들고 있으면 해결책이 있습니까? 사탄은 그렇게 말하죠. 네가 죄를 범했으니 죄 문제 네가 해결해야 돼. 네가 붙들고 네가 책임져야 돼. 여러분, 우리가 책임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아닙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대신하여 해결해 주신 것이 십자가의 은혜가 아닙니까? 아마 어린 시절 그런 경험들을 다 하셨을 것입니다. 부모님에게 책망받을 잘못을 범하고 나면 집에 들어가기가 머뭇거려지지요. 저녁 늦게까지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빙빙 돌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래도 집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만일 밤늦게까지 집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아니 몇 날 며칠 친구 집을 여기저기 전전하면서 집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부모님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속을 더 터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주 어린 아이들 보십시오. 품 안에서 자란 아이들은 잘못해서 엄마에게 혼나는 경우에도 금방 엄마 품에 달려듭니다. 왜요? 엄마가 나를 그래도 사랑하는 줄을 알기 때문에. 왜요? 엄마 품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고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죄 문제 안고 내가 붙들고 있다고 해결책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기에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가장 잘못한 것은 정리하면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 죄를 가지고 나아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만일 가룟 유다가 자기의 지은 죄를 가지고 내가 무지한 피를 팔았다, 내가 죄를 범했다라고 깨닫는 순간 대제사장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가서 자기의 죄를 고백했다면 그 결과가 어찌 되었을 것 같습니까? 용서해 주지 않았겠습니까? 어떤 죄라도 용서하시는 능력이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보내면서 혹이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 주님 앞으로 가지고 가지 않았던 죄가 있다면 고난주간 보내며 모든 죄를 주님께로 가져나가십시다. 내가 붙들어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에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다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죄의식과 회개는 다른 것이죠. 죄의식은 내가 지은 죄를 내가 바라보고 내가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는 그 죄를 용서하시는, 구원해 내시는 예수님께 죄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지난날에 해결되지 않은 모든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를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 회개케 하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기에 주님이 오셔서 구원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십자가 구속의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의 지은 모든 죄 가지고 나아가도록, 그리고 회개하여 용서받는 귀한 은혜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